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부천시 오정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보실 현장은 오정동 신축빌라 투룸 세대입니다. 실면적은 22평, 전용면적은 18평입니다. 2개동 5층 20세대를 분양 중에 있습니다. 초절전 LED 조명, 스탠드형 에어컨, 무인 택배함 등이 있어서 집 안팎으로 편리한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는 현장입니다. 대곡 소사선 원종역 예정지가 자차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부천 IC 진입에는 4분, 서울 진입에는 10분이 소요됩니다. 인근에 위치한 다수의 학교는 도보 통학이 가능하고 베르네천, 공원, 시장, 편의점, 은행 등의 다양한 편의시설도 인접해 있습니다. 수납장과 일괄소등 스위치를 설치한 현관 전실입니다. 넓은 공간을 확보하여 편리한 주거 생활을 기대할 수 있는 투룸 현장의 거실입니다. 초절전 LED 조명을 시공하여 실내가 매우 밝고 거실에 스탠드형 에어컨을 기본 옵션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주방과 마주보는 구조로 넉넉한 공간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있는 넓은 주방은 다수의 수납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냉장고 배치용 자리를 여유있게 확보하고 있으며 가스 쿡탑과 고급 후드로 편리한 조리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거실 욕실 또한 크기가 넉넉합니다. 넓은 공간과 베란다를 제공하는 첫 번째 방입니다. 아늑한 사이즈의 두 번째 방입니다. 필로티 공간에 입출차가 편리한 주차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분양 및 상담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